반갑습니다. 4985 공인중개사입니다. 전주 인후동 안골 사거리에서 기린 사거리 방향 쪽에 중간에 있는 원룸 소개시켜 드릴게요. 모습이 두 갈래로 보이시면 유튜브 앱을 설명칸 하단에 걸어 두니까요. 그걸로 보시면 360도 영상 가능하시고요. 위로 보시면은 천장이 보시고 아래로 내리시면 하면은 바닥이 볼 거고요. 옆으로 쭉 가시면 안 보이던 제 모습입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정지 상태나 재생 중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보증금 200에 월 25만원이나 보증금 100만원에 월 27만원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옵션은 냉장고, 에어컨, 세탁기, 그 다음에 TV는 세입자 들어오시면은 놔주실 예정입니다. 네. 지금 낮 2시 정도 되고요. 햇빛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. 오늘 제일로 추운 날씨라고 해요. 올 들어서 오늘 아침에 되게 추웠습니다. 네. 보시고요. 깔끔합니다. 전체적으로. 네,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주방고 분리형으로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세탁기까지 같이 함께 있는 구조네요. 싱크대, 천장에 싱크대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부분의 주차장입니다. 8대에서 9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. 밖에 보시다시피 이면도로 쪽에 주차 공간 좀 넉넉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부 모습입니다. 2층에 있는 원룸이에요.